저와 여러분의 죄를 사하신 예수님은 그 다음으로 저와 여러분을 의롭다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이 사람에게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이 땅의 모든 짐승, 하늘의 새, 그리고 바다의 물고기, 땅 속에 기는 벌레, 또 온 우주 천체의 만물에 충만한 것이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온 우주로 뻗쳐나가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리고 한 사람에게 있어서도 이 사랑이 계속해서 역사하기 때문에 깊이 넓게 더 질적으로 깊어지고 넓어지게 하는 그런 사랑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을 죄악에서 구원하시고 그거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에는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그 다음에는 우리를 영광스럽게 만들어 주신다. 그렇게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29절 30절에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여러분, 미리 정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죄를 용서하시고 구원하셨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1장 4절 7절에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우리를 정했다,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것은, 저와 여러분을 미리 정하신 것은 저와 여러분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속량 곧 죄사함을 받기 위해서 우리를 미리 정하신 것입니다. 그 다음에 미리 정하신 저와 여러분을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시느냐? 의롭다 하신다고 말씀한 것입니다. 여러분, 죄사함을 받는 것에 이어서 의롭다 하심을 받는다. 의롭다 하심을 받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여러분, 죄사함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이 죄라고 하는 악하고 나쁘고 부정적인 것이 내 몸에서 떨어져 나갔다, 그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무슨 좋은 것이 아직 나한테 주어졌다, 그것은 의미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말하자면 병든 자가 병 고침을 받았다 그러면 병이 그 몸에서 떨어져 나간 것을 말하는 거지. 그러나 건강이 다시 찾아와 가지고서 몸이 회복됐다, 그거는 또 다른 얘기인 것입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죄 사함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죄가 떨어져 나갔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뭐 좋은 것이 우리에게 주어졌다, 그거는 아닌 것입니다. 나쁜 것이 떨어져 나갔을 뿐인 것입니다. 그러나 의롭다 하심을 얻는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참으로 좋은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들어왔다, 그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나쁜 죄가 떨어져 나간 것은 물론이고 이제 참으로 좋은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졌는데 그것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의롭다 하신다, 그 은혜라, 그 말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주님의 사랑은 끝이 없어요. 왜냐하면 계속 진행형입니다. 계속 진행형이에요. 그래서 예수 믿고 죄 사함을 받은 저와 여러분을 이제는 하나님께서 의롭다 해주신, 할렐루야. 그래서 참으로 좋은 역사가 올해 저와 여러분에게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넘쳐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사랑은 끝이 없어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매달려서 고통당하시고 죽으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예수님께서 죽음에서 부활하셨는데 그것도 예수님 스스로를 위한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을 의롭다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4장 25절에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도 그 부활로 인해서 죄가 이제 다 멸망받고 하나님의 성령의 기운으로 새 생명이 살아났다, 그것이 부활인데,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은 저와 여러분이 죄 사함 받고 이제 의롭다 하심으로 다시 살아났다. 할렐루야. 그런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부활하셨으니 예수님의 사랑은 끝이 없습니다. 예수님의 저와 여러분에 대한 사랑은 끝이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러분 어떤 믿음을 가져야 되느냐, 이 두 가지 믿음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께서 내 죄를 대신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높이 달리셔서 양손 양발에 대못을 받으시고 가시의 면류관 쓰시고 옆구리에 창을 받으시고 온몸에 물과 피를 다 흘리셔서 나의 모든 죄 허물을 다 용서해 주시고 나를 죄악 가운데서 구원해 주셨다. 그걸 믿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뭘 믿어야 되느냐? 우리가 한 단계 더 올라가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이 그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의롭게 하시는 그런 축복을 우리가 받는다. 그것을 또한 우리가 확실하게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가진 믿음은 바로 부활에 대한 믿음인 것입니다. 로마서 4장 17절에 보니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하나님 믿은 것은 하나님은 부활시키시는 하나님이시다. 죽은 자도 살리시는 하나님이시다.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이 믿음을 의로 여기셨다. 그래서 아브라함을 의롭다 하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죽은 자도 살리는 부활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걸 믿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저와 여러분을 의롭다 하시기 위해서 부활하셨다고 하는 것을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이 아브라함처럼 의롭다 하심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의롭다 하심을 받은 자의 축복은 무엇입니까? 의롭다 하심이라고 하는 것은 죄를 아예 한 번도 짓지 않은 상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의롭다 하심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사람 앞에서 저와 여러분이 한 번도 죄를 안 지은 것처럼 되어버린다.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하심을 얻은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축복이 얼마나 놀라운 축복이냐 하면은, 여러분, 이 축복은 죄를 지은 후에 용서받은 축복하고도 다릅니다. 죄를 짓고 난 다음에 용서받았다. 그것은 용서받은 죄인인 것입니다. 그러나 아직 무슨 가능성이 남아있냐 하면은 계속해서 마귀와 귀신들이 와가지고서 너는 옛날에 이런 죄를 짓지 않았느냐, 그 죄를 들추어내고 정죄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남아있는 것입니다. 아, 나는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죄사함을 받았는데 왜 그런 가능성이 남아있느냐? 아닙니다. 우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기 전에는 그런 가능성이 남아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마귀와 귀신들이 와가지고서 네가 예수 믿고 죄사함을 받았지만은 그래도 너는 옛날에 이런 이런 죄를 짓지 않았느냐? 그 죄를 짓고 네가 용서를 받았지만은 그 죄를 네가 짓지 않았느냐? 전과 기록이 있다. 그리고 계속해서 그 기록을 들추어내는 것입니다. 죄를 범한 사람이 감옥에 들어가서 형을 다 살고 출소를 했는데도 나중에 기록을 띄보면 이런 전과 기록이 있다 자꾸 들추어내는 것처럼 이 마귀와 귀신들이 우리한테 찾아와 가지고서 네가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죄사함을 받았다 하지만은 그러나 네 전과 기록이 있지 않느냐, 그걸 계속해서 끄집어내는 것입니다. 정죄함을 우리에게 갖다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도들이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의 은혜로 죄사함을 받았지만은 그 마음속에 언제 마귀와 귀신들이 와가지고서 내 과거의 죄를 들추어내고 나를 정죄할지 모른다, 그런 불안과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귀에 속한 원수들이 나를 공격할 때 내 죄를 들추어내고 나를 공격할지 모른다, 그런 불안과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직 의롭다 하심을 받지 못한 그런 사람은 죄사함을 받았다 하더라도 항상 정죄받을 수 있다는 불안감이 그 무의식 속에 내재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이 불안을 만들어내고 두려움을 만들어내고, 그래서 나는 예수 믿고 교회 잘 나가고 예배 잘 드리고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내가 죄사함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왜 내 마음이 불안하고 두려우냐. 그것은 그 마귀 귀신들이 우리를 정죄하고 원수가 우리를 정죄할 수 있는 가능성이 아직도 남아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 하심을 얻은 축복, 그런 축복을 받은 사람은 아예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사람 앞에서 죄를 한 번도 안 지은 것처럼 그렇게 되어버리기 때문에 그런 정죄받을 가능성이 완전 다 없어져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 비로소 우리 마음속에 참 평안과 기쁨이 충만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 하심을 인정받아야 그때서야 비로소 우리 마음속에 불안과 걱정, 근심이 다 사라지고 두려움도 사라지고 그리고 참된 평안이 우리 심령을 주장하게 되고 우리의 믿음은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하심이 없다. 그런 믿음에 대해서 내 생각도 긍정적이 되고 적극적이 되고 창조적이 되고 생산적이 되고 내 말의 입술의 고백도 여러분 긍정적이고 창조적인 그런 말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의롭다 하심을 나는 받았다라고 하는 믿음 없이 내가 아무리 긍정적인 생각을 하려고 해도 안 됩니다. 사람들이 우리 보고 하는 말이 긍정적인 생각을 해라, 긍정적인 말을 해라, 그래야 잘 된다, 그래야 복을 받는다. 아무리 그렇게 얘기해도 아, 내가 뭐 긍정적인 생각하기 싫어서 안 하나? 그래, 긍정적인 생각을 아무리 하려고 해도 안 돼요.
왜 안 될까요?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는 믿음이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내가 죄사함을 받았다는 믿음은 있을지 모르겠으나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는 믿음이 아직 없기 때문에 사람들은 마음이 불안하고 두렵고 근본적으로 마음속에 그 정죄의 가능성이 남아있기 때문에 불안하고 두렵고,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긍정적인 뭐 생각을 하고 긍정적인 말을 하고 그렇게 하려고 해도 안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4차원의 영성은 하나님이 주시는 꿈이 먼저 있고 그 다음에 믿음인 것입니다. 꿈이 있어야 믿음을 만들어내고 또 믿음이 있어야 그 다음에 생각도 달라지고 그 다음에 말도 달라지는 법이지, 뭐 생각과 말을 다르게 한다고 해서 거꾸로 올라가서 믿음이 좋아지고 꿈이 생기고 그런 것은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 의롭다 하심을 받는 사람들이 마귀와 원수들로부터 아예 정죄함을 받을 가능성이 없어지고, 왜냐하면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은 아예 죄를 한 번도 안 지은 것처럼 되어버렸기 때문에. 그것이 여러분 얼마나 큰 축복인지 아십니까? 정죄함을 받지 않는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아십니까? 여러분, 죄로 인해서 다가오는 형벌이 바로 정죄인 것입니다. 또 정죄로부터 시작해서 모든 질병과 저주가 생겨나고 사망과 지옥이 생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죄를 범할 때는 불안과 두려움이 없이 죄를 범합니다. 우리 조상 아담 하와를 보십시오. 아담 하와가 에덴 낙원에서 선악과를 따서 먹을 때 불안하고 두려워하면서 선악과를 따가지고서 먹은 것이 아닙니다. 마귀의 유혹에 넘어가서 기쁜 마음으로, 담대한 마음으로 선악과를 딱 따가지고서 먹어버린 것입니다. 그런데 이 죄는 담대함으로 죄를 짓습니다, 사람들이. 그런데 죄를 딱 짓고 나면 반드시 따라오는 것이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이 고발인 것입니다. 죄를 짓기 때문에 고발합니다. 그게 정죄인 것입니다. 그 정죄 당하게 되면은 그때는 불안과 두려움이 엄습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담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죄를 짓고 난 다음에 정죄함이 다가오니까 그들이 불안하고 두려워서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서 자기들의 수치를 가리기 위해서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서 치마를 만들어 입고 바위 틈에 숨어가지고서 하나님을 피해 다닌 것입니다. 왜? 정죄받을까 봐. 여러분, 세상도 그렇지 않습니까?
뭐 살인죄, 뭐 강도죄, 이런 죄를 짓는 사람들, 불안하고 두려워하면서 죄 짓는 사람들 없어요. 담대하게 죄를 짓습니다. 사람도 죽이고 뭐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사람도 죽여요. 그러나 언제 불안에 떨고 두려움에 떱니까? 경찰 당국에서 수사가 들어가고 검찰이 수사 들어가고 그러면은 정죄가 들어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때는 막 불안하고 두려워서 피신하고 도망다니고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정죄가 우리를 불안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정죄함을 받고 난 다음에는 어떻게 됩니까? 정죄로 인해서 우리 몸에 질병이 다가오고 우리 생활에 저주가 다가오고 그 다음에 사망과 지옥이 다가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정죄를 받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 이거 얼마나 위대한 축복인 것입니까? 정죄를 받지 아니할 때 우리 마음은 평안하고 기쁘고 우리의 믿음은 담대해지고 그래서 내 생각이 저절로 긍정적이 되는 것입니다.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예수 믿는 사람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 그리고 말도 긍정적으로 돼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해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크고 깊으신 사랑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그 다음에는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그 다음에는 우리를 영화롭게 하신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마귀는 정반대로 우리의 죄를 우리가 죄 짓도록 유혹해서 우리가 죄 짓게 하고 그 다음에는 우리가 죄를 범하고 나면은 완전 우리를 정죄하고 우리를 고발합니다. 그러고는 우리를 질병과 저주와 사망과 지옥의 파멸로 끌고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정죄를 받지 않는 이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 하심을 얻는다, 이것은 우리 성도들이 가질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축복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 로마서 8장 33절 34절에도 보니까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우리를 정죄하리요? 보십시오. 여러분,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 하심을 얻으면 누가 정죄하리요? 하나님이 의롭다 하셨는데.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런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신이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 하심을 얻는 축복, 이런 축복을 받은 사람은 정죄를 받지 않는다. 누가 정죄하리요? 하나님이 나를 의롭다 했는데.
그리고 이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 하심을 얻는 축복은 부활신앙과 관계된다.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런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이시라고 오늘 본문 말씀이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올해는 2024년도는 참으로 위대한 일을 우리 인생 가운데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죄사함을 얻는 믿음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한 단계 더 올라가서 이제 의롭다 하심을 얻는 믿음으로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바로 복음을 믿는 성도들이 믿음으로 산다라고 하는 의미인 것입니다. 믿음에서 믿음으로 나가니까. 그래서 로마서 1장 17절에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고 말씀했습니다. 믿음이 두 개가 나오는데 첫째 믿음은 뭡니까? 믿음에서 믿음으로 이르게 한다. 첫째 믿음은 무엇입니까? 이것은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와 허물을 예수님께서 다 한 몸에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 위에 높이 달리셔서 양손 양발에 대못 받으시고 가시면류관 쓰시고 옆구리 창에 찔리시고 온몸에 물과 피를 다 흘리시고 덩어리에 채찍에 맞으시고 그 고난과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을 죄악에서 죄에서 용서해 주셨다. 그것이 첫 번째 믿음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 믿음에서 믿음으로 이룬다. 두 번째 믿음은 뭡니까? 이것은 고난당하시고 죽으신 예수님이 이제 나를 의롭게 하시기 위해서 죽음에서 부활하신 것을 믿는 믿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되면 이것이 바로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를 의롭다 하시기 위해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을 때 저와 여러분에게 놀라운 권세가 주어집니다. 무슨 권세가 주어지냐? 여러분, 예수님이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것은 마귀의 권세를 철폐하고 부활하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마귀의 가장 큰 권세가 사망 권세인 것입니다. 마귀가 사망의 권세를 잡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마귀의 사망 권세를 철폐하고 물리쳐야 부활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 하는 것은 사망 권세를 이기신 것인데 곧 마귀 권세를 다 쳐서 멸했다 그 말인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4절 55절에 보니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예수님이 나를 의롭게 하시기 위해서 부활하셨다는 이 믿음을 가진 사람은 어떤 사람이 되느냐? 사망 권세를 가진 마귀 권세를 철폐할 수 있는 위대한 권세를 가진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완전히 옛날하고 달라집니다. 그러면 옛날에는 어땠습니까? 옛날에는 마귀의 유혹에 넘어가서 죄를 범하고 정죄 받을까 봐 조마조마하게 살았었습니다. 예수님으로부터 죄사함의 은혜를 받았다 하더라도 이 언제 마귀가 또 다가와가지고서 날 유혹하고 죄짓게 하고 또 과거에 지은 죄를 들추어내가 날 공격할 것인가. 그래서 마음이 불안하고 두렵고, 그래서 마음이 불안하고 두려운데 뭐 어떻게 긍정적인 생각을 합니까? 생각도 자동적으로 부정적으로 되고 말도 부정적으로 되고 예수 믿는다 하나 아무 힘도 없고 그냥 믿는 사람인지 안 믿는 사람인지 그렇게 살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를 의롭다 하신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나를 의롭게 하시기 위해서 부활하셨다. 아브라함의 믿음을 가지고 나아간 사람은 이제 사망 권세를, 마귀 권세를 철폐하고 살아갈 수 있는 능력과 권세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완전 상황이 180도로 바뀌어가지고서 옛날에는 마귀의 종이었는데 이제는 마귀를 쫓아내는 것입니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 사망 권세 가진 이 원수 마귀 이 귀신아, 나를 정죄하고 나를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이 원수 마귀 귀신아, 내 영혼에서 내 몸에서 내 생활에서 한 길로 올려다가도 일곱 길로 묶음받고 떠나갈지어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묶음받고 떠나가라. 그리고 정죄함으로 다가오는 원수마귀 질병과 그리고 저주의 세력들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나에게 한 길로 올려다가도 일곱 길로 묶음받고 떠나갈지어다. 담대히 명령할 수 있는 그런 권세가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믿음을 가진 성도는 더 이상 마음이 불안하거나 두려워하지 않고 부정적이거나 소극적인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항상 긍정적이고 적극적이고 창조적인 생각을 함과 동시에 말도 완전히 새롭게 돼서 선포하는 것마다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고, 또 자기 마음이 담대하고 평안해지니까 이제 자기를 넘어서서 주위 사람들한테도 복음을 전할 수 있고, 주위 사람들을 괴롭히는 마귀 귀신들도 내어 쫓아버리고, 주위 사람들 괴롭히는 병도 주 예수 이름으로 고쳐주고, 주위 사람들 저주의 문제도 주 예수 이름으로 쫓아내버리고 축복을 가져다 주고, 그래서 복음을 전파하고 주의 일을 할 수 있는 건설적인 그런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0장 35절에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한다고 말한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마음이 담대해야 큰 상을 얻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마음의 담대함이 어디서 생깁니까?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나를 의롭게 하셨다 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는 것. 이것이 바로 내 마음을 담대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 담대한 믿음으로 나아갈 때 우리는 매사에 건설적이고 위대한 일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2024년도는 그냥 마귀를 피해서 도망다니고 질병을 피해서 도망다니고 저주를 피해서 도망다니는 그런 삶이 아니라 이제는 오히려 역설적으로 우리가 마귀를 쳐서 멸하고 이 세상의 원수 마귀 질병의 세력들을 다 쳐서 멸하고 저주의 세력을 쳐서 멸하고 하나님의 뜻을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서 이루며 나아가는 그와 같은 주의 일꾼이 되기를 원합니다. 내 삶 속에 올 한 해는 위대한 건설의 역사가 나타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진정한 축복 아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의 개인과 가정과 생활과 모든 범사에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가 나타나야 되고 온 세계 만민에게 주의 복음을 전가할 수 있는 우리 김포교회와 우리 주의 권속들이 다 되어야 될 것입니다. 이러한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넘쳐나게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